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구름떼 같이 덮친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인류가 코로나19 감염병 바이러스와 힘든 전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메뚜기 떼가 출현하여 인류를 또 위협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뉴델리 지역과 남미의 브라질에서는 코로나19에 이어 메뚜기 떼의 공습을 받고 있습니다. 6월 28일 타임스 오브 인디아 등 인도 언론에 따르면 인도 수도 뉴델리 위성도시인 구루그람에 엄청난 규모의 메뚜기 떼가 날아들었다고 합니다. 메뚜기 떼는 농작물뿐만 아니라 꽃과 과일 등 온갖 종류의 식물을 먹어 치우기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도 당국은 수도권에 메뚜기 경계령을 내리고 주민들은 문을 닫고 외출을 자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의 고랄라이 델리 장관은 남부와 서부지방 자치단체장들은 메뚜기 떼에 대비해 높은 위험 경보를 유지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구루그람은 삼성전자 등 글로벌 기업의 인도 법인이 몰려있는 정보통신금융도시로 유명합니다. 메뚜기는 인도 북부는 물론 인근 네팔까지 이동하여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메뚜기는 이집트 땅 메뚜기로 이집트 등 북아프리카에서 주로 서식하면서 이란, 파키스탄 너머까지 이동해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인도의 반대편 남미에서는 아르헨티나와 파라과이에서 시작된 메뚜기 떼가 브라질 남부 곡창지대로 밀려오면서 브라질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브라질 언론은 축구장 10개 면적에 100m 높이로 40억 마리로 추정되는 메뚜기 떼가 몰려왔다고 전했습니다. 브라질 농업부는 농작물 피해와 함께 전염병 발병 우려가 있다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메뚜기는 메뚜기 목에 속하는 곤충입니다.
메뚜기 목은 귀뚜라미, 곱등이, 땅강아지, 베짱이, 여치 등의 여치아목과 벼메뚜기, 섬서구 메뚜기 등의 메뚜기 목으로 분류합니다. 열대지방을 중심으로 6만여 종이 분포되어 있으며 국내에서는 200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몸 길이는 5mm 이하인 것과 115mm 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납작하거나 통과 같은 모양도 있으며 녹색, 갈색, 흑색을 띠는 메뚜기도 있다고 합니다. 몸은 머리, 가슴, 배로 나누고 6개의 다리 중에 뒷다리가 발달해 몸 길이의 수십 배 거리를 뛸 수도 있습니다. 날개는 퇴화되어 잘 날지는 못하지만 바람을 이용하면 멀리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먹이는 어미가 땅속에 알을 낳으면 알과 애벌레, 얼음벌레로 성장하며 메뚜기가 되면 고체와 식물을 먹고 삽니다. 메뚜기가 취식하는 과정에 인간이 기르는 농작물에 피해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초식성인 메뚜기는 떼로 몰려와서 벼, 채소, 과일 등을 갉아 먹어 치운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메뚜기 떼 피해가 가장 심한 곳은 아프리카입니다. 1784년 남아프리카에 3천억 마리의 구름떼 같은 메뚜기가 몰려와 3,000 평방킬로미터의 농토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2011년에 마다가스카르에 몰려온 메뚜기 떼의 피해를 입은 농토가 3,000 평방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한국에도 삼국지, 삼국사기에 보면은 고구려시대 8번, 백제시대 5번, 신라시대 19번 대규모의 메뚜기 피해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1960년 이후에는 농사를 위해 농약을 사용하면서 벼메뚜기가 멸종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후에 친환경을 위하여 농약 사용이 줄어지면서 1990년 이후에는 메뚜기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성경의 출애굽기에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했으나 듣지 않은 파라오에게 메뚜기 떼의 벌을 내렸으며 요한계시록에도 메뚜기 재앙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우주의 수많은 천체 가운데 지구만한 생태의 조건이 잘 갖추어져 있는 곳은 인류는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지구에 살면서 문명과 이룩한 과학은 아직 코로나가 창궐하고 메뚜기가 돌출하여 인간의 생존을 위협하는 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어 벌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미신이라는 증명을 하는 인류가 그 일을 해내야 합니다. 메뚜기 떼가 몰려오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요 조상이 내리는 재앙이라는 미신을 믿지 않아도 되는 과학의 시대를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